계단은 실제로 이제 법에 따라서 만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건축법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갖다 버리고, 건축법에 있는 계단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런 법에 있는 계단의 기준은 뭐냐면 도망가야죠. 이게 위기시에 도망을 가야 된다고요. 불이 났는데 엘리베이터는 전기 나가면 못 쓰잖아요. 그럼 계단으로 도망가야죠. 그래서 계단을 안전하게 만들라라고 하는 여러 가지 기준들이 여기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도망가는 중간에 계단이 위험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안전 규칙이 들어가고, 실제로 위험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평상시에 계단을 올라가고 내려가는 도중에 떨어지거나 하면 안 되죠. 그래서 그것과 관련되어 있는 안전 기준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렇게 돼 있어요. 건축법, 피난 및 방화구조, 불났을 때 도망가는 거, 그거, 그리고 주택건설 기준에서 계단의 기준을, 계단은 이렇게 하세요라고 정의돼 있어요. 계단하고 난간에 대해서. 근데 그 기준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 일반적인 기준. 일반적인 계단의 기준은 뭐냐면 계단을 만든다. 근데 이 계단이 3m를 넘는다. 1층에서 2층을 갈 건데, 1층에서 2층을 갈 건데 한 층의 높이가 3m를 넘는데요. 3m를 넘는다 그러면 3m를 넘지 않는 범위마다 중간에 한번 쉬었다 갈 수 있는 계단 참이라는 걸 만들라고 돼 있어요. 이게 이제 기본적인 계단 만드는 기준인데, 예를 들어서 2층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가 3200이래요. 여기가 높이가 0이고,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면 불법. 중간쯤 이왕이면은 끝에서 쉬면 안 되겠죠. 여기가 딱 2900이래요. 여기서 서서 이렇게 올라가도 돼요. 근데 이거는 사실 만드나 마나잖아요. 이왕에 쉬었다 갈 거면 가운데서 쉬는 게 맞죠. 그래서 여기쯤에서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으로 만들겠죠. 이 중간에 잠깐 쉬었다 가는 여기 부분을 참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여기 폭은 웬만하면 몸을 돌려야죠. 몸을 돌린다든지 올라가고 내려가는 사람이 잠깐 쉬어서 교차한다든지 이렇게 되니까 최소한은 몸을 돌릴 수 있는 폭은 돼야죠. 그래서 여기서는 1.2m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니? 라고 제안하고 있네요. 그래서 3m를 넘는다 그럼 무조건 계단 참을 만드셔야 되고, 계단 참의 폭은 양심상 사람 서 있을 수 있는 정도는 만들어 달라. 이렇게 되는 게 이 계단의 가장 기본적인 기준이에요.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폭, 여기에 있는 폭은 얼마면 되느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기준을 떠나서 그냥 휴먼 스케일 생각해 보면 800보다 좁으면 위험해요. 위험하기도 하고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 자체도 힘들고 한 명 올라가고 있으면 위에서 기다려야 되고 뭐 이래요. 그리고 당연히 800은 좀 그렇고 900, 최소 900보단 커야겠죠. 그래요. 그러면 이제 한 사람은 올라가겠죠. 근데 한 사람은 내려온다 그러면 기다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그걸 계산해 보면 900보다 좁은 계단은 일반적인 상황에서도 쓰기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라가다가 떨어지면 사고 나잖아요. 그래서 바닥에서 1m 이상 높이에 설치된다면, 바닥에서 1m보다 높다면 무조건 난간을 설치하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난간의 높이는 휴먼 스케일 생각해보면 허리보다는 좀 높아야겠죠. 그래서 이것도 안전 높이 900입니다. 900보다 높아야 돼요, 난간은. 그러니까 바닥에서 1m를 넘는다. 1m 이하에서는 떨어져도 그냥 타박상, 찰과상 이럴 거고, 1m를 넘어서서 떨어지면 이제 골절될 수 있죠. 위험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1m를 넘으면 난간 설치하세요. 이런 법도 있습니다. 기준이에요, 기준. 그 다음에 기타 이제 뭐 도망을 가거나 피난을 위해서는 3m 이내, 그러니까 계단이 너무 넓어도 좋지 않은데 너무 넓으면 3m 이내마다 중간에 난간 설치하시란 얘기예요. 계단이 옆으로 10m래요. 그럼 중간에 3m 넘지 않는 범위마다 중간 난간을 세워서 좀 잡고 올라갈 수 있게 만드세요 라는 기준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단을 만들 때 조심하셔야 될 게 높이를 좀 고려해서 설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머리가 닿으면 안 되잖아요. 머리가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계단에 서 있을 때 머리가 닿는 부분까지 웬만하면 2.1m 정도는 확보해 주는 게 좋습니다. 요거보다 낮아도 쓰는데 문제 없어요. 문제가 있죠. 근데 뭐 법적으로 무조건 2.1 이상입니다 이런 건 아닌데 2.1m 이상을 확보해야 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 해당되지 않으면 2.1보다 낮아도 되긴 하는데 반대로 낮으면 불편합니다. 위험해요. 그 안양에 보면은 아직도 그런 데 있죠. 여기가 좀 낮아서 요렇게 생겨 있어서 요렇게 해서 여기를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좀 작게 만들다 보니까 여기 높이가 낮은 거죠. 여기에서 높이가 낮다 보니까 이쪽에다가 뭐 써놓죠. 머리 조심.
내려갈 때 보면 머리 조심 이렇게 써 있는 데 있는데 그런 데가 이런 이유예요. 2.1보다 낮게 잡으셨기 때문에 내려가다가 이제 머리 눈앞에 얘가 보이다 보니까 불안감을 느끼니까 부딪히기도 하고 이래서 이제 머리 조심 이렇게 써놓는 경우인 거죠. 그래서 어쨌든 계단은 높이를 잘라서 설계를 해보셔야 돼요. 높이 설계를 꼭 해야 된다 이 얘기고요. 여기 부분은 좀 값을 외워주셔야 됩니다. 계단을 저희가 설계할 때 요 앞부분들을 발이 차이는 곳, 그래서 첼판이라고 그래요. 발이 채이는 곳, 첼판. 그리고 발을 디디는 곳, 디딤판 이렇게 얘기하는데 첼판 또는 디딤판, 첼면, 디딤면 또는 한 단, 계단의 높이, 계단의 너비 이렇게 얘기하는데 계단의 너비는 발을 디뎌야 되니까 그래도 사람이 발을 디딜 만한 폭은 돼야죠. 디딜 만한 폭은 돼야 돼요. 신발 크기 생각해 보면 쉬워요. 신발 크기. 그래서 여기가 너무 넓으면 올라가기가 어렵고 너무 좁으면 또 쓰기가 불편하고 여기 디딤판이 너무 좁으면 그거는 사다리가 되죠. 사다리. 한 단의 높이가 너무 높으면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게 어렵잖아요. 특히 노약자, 어린이. 계단의 높이가 높으면 다리를 들었다 놨다 하는 것도 노동이고 반대로 내려갈 때가 더 위험해요. 내려갈 때. 올라갈 때는 허리를 앞으로 숙이고 이렇게 올라가면 될 건데 내려갈 때는 다리를 늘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몸이 앞으로 앞으로 굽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앞쪽으로 다리를 내리면 앞쪽으로 몸이 굽을 수밖에 없다고요. 이 단 높이가 높으면 당연히 굴러 떨어지죠. 그래서 단 높이, 단 너비 요거에 대한 제한이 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여기까지는 법적으로 한 단의 높이를 160 이하, 180 이하로 하세요 라고 법에 정해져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그 다음에 단의 너비는 26cm 이상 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외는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는데 120 이상 하세요. 그러면 이건 솔직히 낮잖아요. 굉장히 낮거든요. 120 이하로 하세요가 아니고 120보다 높게, 에이? 아하. 아, 여기 아니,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고 이쪽이죠. 여기 보면은 단의 높이 제한이 없어요. 단의 너비 제한도 없어요. 나머지 시설들은. 얘네는 마음대로 해도 돼요. 근데 사람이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쓰는 거라서 요거는 이제 원래 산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계단이라기보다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뭐 사다리처럼 만들어 놓은 건데 실제로 이렇게 돼버리면 못 쓴다고요. 이렇게 되면 못 쓰겠죠. 요건 이런 경우죠. 한 단의 높이가 높고 한 단의 너비가 낮은 거죠. 이렇게 하면은 계단 몇 단 안 만들고 2층 3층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돼요. 위험하죠. 그래서 적정한 높이에 적정한 너비를 쓴 계단을 써야 되고, 이렇게 했을 때 일반인들, 초등학교나 중학교는 법적인 기준이 있습니다만 일반인들 기준으로는 이 너비가 얼만큼인 게 좋으냐라고 하면 280 정도, 260에서 280 정도를 추천해요. 크다 그러면 300 정도까지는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럼 300보다 넓어지면, 이 단의 너비가 300보다 넓어지면 안 되느냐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한쪽 다리가 아플 수 있어요. 왠지 계단을 올라갔는데 한쪽 다리만 아픈 거예요. 여기가 만약에 45, 50 이렇게 생겨 있다고 치면은 다리를 들죠. 들어서 여기다 내려놨어요. 오른발을 들어서 내려놨는데 왼발을 여기 놓겠죠. 한 걸음에 올라가긴 머니까. 그 왼발을 여기 놨다는 얘기는 다시 오른발을 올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다시 왼발은 여기 놓고 오른발을 다시 올리죠. 이렇게 해서 계단으로 2층까지 올라가면 왠지 모르게 오른쪽 다리만 아프죠. 이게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한쪽만 피로가 누적되면 당연히 위험하죠. 그래서 계단의 너비가 너무 넓어진다. 이것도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계단의 너비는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아무리 아무리 좁아도 사다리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 200보다 좁게 만들지 마세요. 200. 여기의 폭을 200보다 좁게는 만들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300을 넘어서면 조금 힘들어져요. 한 번에 올라가기가, 한 번에 다리를 벌려서 올라가기가 어렵다고요. 그래서 300을 넘기지 않는 범위 정도인데 일반적으로는 260에서 280 정도 사이에 만들면 가장 무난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단의 높이는 180입니다. 180 전후. 그래서 160 괜찮아요. 160 괜찮고 200 정도까지도 조금 힘들긴 한데 괜찮습니다. 근데 20cm를 넘으면 성인도 다리를 들었다 놨다 하기 어렵습니다. 성인도 내려올 때 위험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180을 기준으로 생각하시고 200 넘기면 조금 많이 위험하지 않을까, 많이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낮아도 불편해요. 너무 낮아도 다리를 총총총총총 걸어야 돼요.
그래서 계단의 기준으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크기는 높이 180, 폭은 260 또는 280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도름 계단, 돌아서 올라가는 계단 같은 경우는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 이런 기준이 있는데 이건 이제 혹시 나중에 도름 계단 하시는 분 계시면 별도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또 해주시고 캐드를 평면도로 해주시고 2D wireframe, top view, 수평선을 그리겠습니다. 수평선 한 8m 정도, 최소 6m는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8000 정도 수평선을 그려주시고 1층 바닥입니다. 여기가 2층 바닥은 건축물 높이로 3400 할게요. 옵셋 3400. 여기가 2층이에요. 2층. 그러니까 여기가 1층 바닥, 여기가 2층 바닥. 물론 이 사이에 천장이 있었겠죠. 여기다 이제 조명 달아서 이렇게 쓰고 있는 천장이 있었을 거고, 계단은 여기까지 올라가야죠. 그래야 2층 바닥까지 가니까. 이제 그려볼게요. 치수값 보이게 해서, 아이고 너무 크게 했네요. 이건 안 쓰셔도 됩니다. 제가 써드릴게요. 한 단 올라갈 거예요. 위로 올라갈 건데 한 단의 높이를 180 정도 하는 게 좋다고 했잖아요. 한 단의 깊이는 260이나 280 하는 게 좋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계산기를 꺼냅니다. 계산기. 3400을 나누기, 이상적인 높이가 180이라고 했으니까 180으로 나눠봐요. 나누면 18개 하고 한 단 정도 더 올라가면 된대요. 그러면은 저희가 알 수 있는 거는 180 높이의 계단으로 만들면 18개 하고 조금 더 만들 수는 없으니까 19개의 계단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180보다 조금 낮을 거고 178 이렇게 될 거고, 18계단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182, 한 단의 높이가 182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얼마로 할 거냐는 거죠. 저는 짝수가 좋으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3400 나누기 18개. 그러면 한 단의 높이는 188.89 188.89mm로 하면 돼요. 물론 188.89mm를 맞춰줄 수는 없으니까 이제 현장에서는 조절을 하겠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러니까 뭐 처음에 이거를 뭐 190으로 한 다음에 마지막 단하고 마지막 단의 높이하고 처음 단의 높이에서 몇 밀리씩 조절을 하고 가운데는 전부 다 190으로 하자 뭐 이렇게 하겠죠. 그런 식으로 현장에 조절을 할 거고요. 저희는 그냥 그대로 그릴게요. 그래서 라인으로 위쪽으로 188.8 88 높이를 올릴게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260이 좋다고 했으니까 260. 또 하나씩 하나씩 다 하지 마시고 한 두 개 하셨으면은 선택하셔서 이렇게, 또 했으면은 이만큼 선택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고 마지막 단만 지워주시면 되겠죠. 자, 됐으면은 이제 아까 참이라고 하는 기준이 있었죠. 참. 3m를 넘지 않는 범위에서 1.2m 정도의 길이를 가지는 쉬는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뭐 3m에서 끊는다, 여기에서 쉬었다 간다, 애매하잖아요. 이왕이면 중간쯤에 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중간쯤인 것 같다 싶은 계단, 여기 또는 여기가 중간쯤이겠죠. 그 계단에서 수직선을 하나 그리시고 offset 1200을 하면 요만큼 넣어서 스트레치를 여기까지 해주면 계단 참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계단을 그렸다 그러면 요 위쪽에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면 올라갈 때는 이렇게 올라갈 거잖아요. 여기 2층에 바닥이 있으면 머리를 찍겠죠. 머리를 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최소한 여기 위쪽에 바닥이 있다 그러면 2100을 확보할 수 있는 높이까지는 만들고 나머지 부분은 구멍을 뚫어놔 줘야 된다고요. 여기 이쪽에 구멍이 뚫려 있어야 사람이 올라가면서 2층으로 올라가죠.
그래서 이 높이를 2100 부분을 잘 찾으셔야 됩니다. 나중에 설계하실 때는. 그래서 이제 천장까지 맞고 나면은 더 내려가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가 2100 정도가 확보됐을 때 올라가고 내려가는데 문제 없다. 이렇게 돼요. 저건 됐고, 자, 여기 계단의 시작 부분에서 수평선을 내려주시고 여기에 수평선을 또 그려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평면도를 그릴 거니까 이렇게 계단이 그려질 건데, 계단의 폭으로 얼마가 좋은가라고 했을 때 그래도 양심상 900보다 작으면 뭐 그냥 피난 계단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쓰는 계단이라고 하더라도 900보다 좁으면 불편해요. 그래서 저희는 900 할게요. 900. 최소 900. 여기 이제 계단이 이렇게 생기겠죠. 이렇게 생기긴 생길 건데 단면을 그려놓은 걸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기겠죠. 이렇게. 이쪽 면이 보이는 거고 이쪽 면이 보이는 거죠. 평면도 위에서 본 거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여기. 이것도 선을 그리셔도 되는데 저라면 선을 길게 그려서 굳이 한다면 옵셋을 하셔도 되겠죠. 이거 260인 거 알고 있으니까 옵셋 하셔도 돼요. 근데 그래도 똑같이 그려보고 싶다 그러면 선을 따서 이렇게 복사를 하시면은 이렇게 쉽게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트림 잘라버리시고 잘라버리시고, 혹시 평면까지 그리신 분은 크기를 한번 재보세요. 계단이 몇 미터나 필요한가. 이거 크게 그린 것도 아니에요. 크게 그린 거 아닌데 보면은 5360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계단 밑에 부분에 구조체 두께가 있어야지 얘가 지지를 받을 거잖아요. 그 두께를 가지는 부분은 얇은 쪽에서 최소 두께는 이제 뭐 설계 기준에 따르겠죠. 구조 계산한 다음에 나오겠죠. 저희는 150 정도로 하겠다라고 해서 밑에다 선을, 대각선을 이렇게 좀 그려준 거고요. 그 다음에 옵셋해서 150을 해주고, Fillet으로 연결을 시키면 요 이제 안쪽에 있는 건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요. 그리고 extend로 연장을 해주시면 계단의 단면이 되지요. 보통 계단 참은 조금 더 두껍게 하긴 해요. 계단 참 부분은 조금 더 두껍게 하긴 하는데 그건 이제 나중에 실제 일하실 때 하시고 지금은 간단하게 150 하겠습니다. 그리고 2층에 올라가면 요 밑에 부분에 150 정도 두께의 구조 바닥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쪽 부분도 고려해서 150 선을 내리고 trim으로 잘라서 여기를 자, 대충 요 끝은 대충 끊으세요. 끝은 3D 뭐 layer 혹시 모르니까 색 좀 바꿔주고 이렇게 닫혀져 있는 영역을 탐지해서 poly선으로 만들어주는 명령어가 boundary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었죠. hatch 아래쪽에 있는 boundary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었는데 요거는 닫혀져 있는 영역을 자동으로 탐지해서 poly선으로 묶어주는 기능이었어요. BO. 그 다음에 내용은 pick point로 하시면 되고 밑에 보면은 polyline으로 만들어 달라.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OK 누르고 비어있는 영역 안쪽, 요 영역의 안쪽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탐지해서 스페이스바 누르면 poly선을 만들어주죠. 이 poly선을 평면도 위에서 봤을 때 옆으로의 길이가 900이었으니까 extrude 900 하시면 누워있는 계단 3D가 되겠죠. 누워있는 계단 3D가 되겠죠. 그리고 3D rotate로 세워주시면 되죠. 수직으로 올라가는 난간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해서 복사해서 놓으면 돼요. 복사해서 놓으면 되는데 이쪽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애, 난간 손잡이, 이거는 경로를 따라가야죠. 그러면 얘를 만들 때는 sweep을 쓰셔야죠. sweep이 가장 유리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그리는 요령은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보고 해보세요. 라인으로 midpoint에서 Midpoint에서 라인으로 기준선을 하나 그려요. 요 계단의 참, 계단의 디딤판의 중간점에서 찍어서 높이 900짜리 선을 하나 그려주고 얘를 적당한 위치, 같은 위치여야겠죠. 그러면 이 점에서 잡아서 여기다가 놓으면 되죠. 여기나 여기. 그러면 여기 잡고 여기쯤에 놓으면 같은 위치일 거잖아요. 계단의 중간에 선, 계단의 중간에 선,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계단의 여기 부분, 요 계단 참 부분에도 수직한 난간이 있을 거니까 하나 올려주고, 요 위에도 하나 찍어주고, 요 꼭대기도 하나 찍어주고, 이렇게 그려놓으면은 이렇게 선을 그릴 수 있죠. 이렇게. 이 끝단에는 선이 하나 더 있어야겠네요. 계단 참 부분에는 요 수평선이 하나 더 있어야 되니까 F8번 켜서 연결해주고, 이렇게 연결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이 선들을 필렛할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면 얘가 이제 계단에 저게 되죠. 손잡이가 지나가는 900 높이의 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조인은 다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손잡이 한 지름 5cm 하시면 돼요. 저는 6cm 한다고 생각하고 반지름 30mm 원을 그렸고요. Sweep 요거 찍고 이렇게 해주면 난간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생각해보면은 되게 단순한 원리예요. 수직선을 긋고 수직선을 긋고 여기도 하나 해주고 수평이니까 여기도 하나 해주고, 이렇게 선들을 그은 다음에 이 선들을 연결하는 경사선을 만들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필렛한 거죠. 필렛하면 당연히 이렇게 이렇게 연결된 선이 나오겠죠. 저거를 경로로 sweep하시면 handrail이 생기겠죠. 이제 밑에 부분에 있는 애들은 그냥 그리면 돼요. 밑에 있는 거는 여기서 서클 그려서 한 10mm 이렇게 해서 돌출시켜서 여기까지 만들면 생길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적당한 간격으로 복사해주면 되죠. 한 칸에 하나씩 있다 그러면 이렇게 복사를 해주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는 그냥 임의의 간격으로 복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면은 뭐 만들지요. 뭐 조금 응용한다 그러면 아래쪽에도 하나 있다 그러면 살짝 아래쪽에 내려서 여기에 들어가는 profile, sweep도 profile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었잖아요. 그럼 여기 마지막에 있는 이 profile의 크기를 조금 줄여주면 뭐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서 조금 조금 편집하고 자르고 붙이고 하다 보면은 난간도 이제 만드시는 거죠.